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분 만에 세상을 읽어주는 3분 만에 세상 읽기 3분 칼럼입니다. 어머니, 땡땡이 발명품 경진대회 설명서가 완성되었습니다. 선생님, 땡땡고등학교 땡땡 엄마예요. 발명대회 우수상 탔어요. 감사합니다. 이것은 한 입시 컨설팅 학원 강사와 학부모가 나눈 카톡 대화 내용입니다. 이 강사는 대회에 제출할 발명 보고서를 학생 이름으로 대신 써주고 돈을 받았습니다. 여러 가지 스펙을 쌓기 위해서 경진대회에 나간다든가 콩쿠르에 나간다든가 논문을 쓴다든가 또 감상문을 써서 제출하여 여러 각종 대회에 입상하고 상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이 생활기록부에 기록이 될 때 수시 모집에 대학 입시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것을 한 입시 컨설팅 학원의 강사가 대신 학생의 이름으로 써서 제출하고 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2017년 6월부터 2019년 7월까지 무려 2년이 넘게 이러한 일들이 벌어졌답니다. 대가로 작게는 100만 원에서 많게는 560만 원까지 돈을 줬다고 하니 이들은 대학에 가서 어떤 걸 배울 것이며 이들이 성장해서 사회에 나왔을 때의 그 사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결국은 이 학원 강사는 구속이 됐고 18명의 학원 강사와 60명의 학생들이 입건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일은 학부모가 벌렸는데 이름이 학생 이름이었기 때문에 60명의 학생이 입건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법이 그렇다고 하니까요. 이들은 교육부의 조사에서 진술하기를 믿을 만한 학원이었기 때문에 믿고 신뢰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답니다. 교육이 어디부터 잘못된 걸까요? 왜 학부모들은 자기 자식들을 망치고 있는 걸까요? 돈을 들여가며 말입니다. 이들이 성장해서 만들어지는 사회는 어떤 모습일까요? 걱정이 되는 마음으로 이 기사를 전달합니다. 3분 칼럼이었습니다.